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나가 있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약이고 설마 저 위에 약은 켜지는 건 아니겠지? 고하게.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이 뭐 근데 이것도 괜찮을지도 몰라. 음, 뭐, 뭐.
아!
왜?
아니, 솔저 하지. 맥크리 왜 하지?
적의 공격까지
우리 아나가 안 뺄 건가? 아, 선생님 삼생이에요. 이거 분, 힐 분배 잘 하셔야 됩니다.
에? 아.
이거 라인이 딸피면 라인부터 살리고 나랑 로드호그는 그래도 조금 자일이 있으니까.
아니, 무슨 삼탱을 해, 쟤는.
음, 선생님도 제가 지옥의 메르시 원힐로 올려드림.
레알 이거 막으면 진짜 내 손가락 남아나지 않는다고 봅니다. 뒤로 디바가 들어왔거든요?
그래?
이 층에. 뒤에.
아니 근데 삼 원힐일 땐 솔저가 나온대.
나 잘리면 끝인데, 이거. 디바가 계속 나 공격하거든.
아니 계속 때려주네 얘네.
겐지가
우리 방벽 깨지겠다. 나, 나 디바 보러 갈게. 어, 우리 심해 죽었다.
잘려.
우리 라인 죽었다. 아이,
치유의 물결, 가동.
지금 디바가 안 죽은 것 같은데.
디바가 지금 거기 있어.
아니 얘네 거, 얘는 거점 안 먹고 기다리나 보다. 아, 우리 디바 볼 게 없어. 아, 미치겠네.
쟤 궁 쓸 것 같거든, 디바. 그러다가. 아, 윈스턴이다. 아, 진짜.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어떡해. 나 지금, 아이, 나 지금 거점.
미친 거 아니야? 심해?
왜? 아, 얘 왜 순간이동기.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아, 뭘 가동이. 아이, 진짜.
내가 비빌, 비비고 있거든?
나 죽어. 아우, 나 죽어. 아, 아 자리야. 나 솔저 혼자인 줄 알고. 씨.
심해가 너무 못해. 내가 케어를 해주는데 죽이지를 못해.
아니, 심해가 죽이지 못하는 이유가 없는데.
아, 순간이동기. 내가 탔어야 되는데, 언니가 탔네.
아, 선생님 죄송. 아니, 우리 아나 있어서 괜찮을걸?
아, 그래?
어, 우리 아나 나옴.
들어가십시오. 제대로 싸워. 겨우 그 정도냐? 이게 우리의
솔저 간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적의 위치를 찾았어요. 약해지지 마세요. 거의 끝났어요. 가세요.
아, 궁이 아직 안 찼어.
순간이동기를 였다가 설치하네. 바로 이 공격하는 거야. 막아서 다행이네.
아이고, 이거.
팔십구 점 일.
영 대 영.
진짜 이거 끝날 수 있었는데 나 들어가서 애들이 날 안 봐서 다행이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근데 이거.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깜짝 놀랐네.
왜, 왜?
심해 하길래.
아, 이거 루시우 해야 되나?
제가 러시아하고 자리 하실래요?
아유? 이 개소리 집어쳐.
예, 심해가 못해서 그래. 너 심해였으면 막았지.
레알, 이게 심해.
아, 심해 상태가 좀 안 좋았어.
탱을 하면 안 되지. 딜러를 했어야지.
함께 싸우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매력 덩어리라니까.
네. 음.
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
이게 맥크리 말고 솔저였어야 되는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아, 근데 디바 같은 거 하나 없어도 되려나? 아까 그 디바처럼 멍청하게 말고 그냥 계속 거점 밟으면서 좀 그거 해주면 좋은데. 음, 그러게 많이 먹혔네.
삼, 이, 일.
선생님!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 메이 있을 것 같다.
어, 속도 좀 높여볼까?
아, 한조 새끼가
치료 실시.
들어가야 되는데. 메이 있어? 왜 이렇게 안 들어? 아, 아이.
레오님 들어가면 돼?
아니, 아니, 우리 아나 죽었어.
아, 그래? 기다려야지.
거기 위에 한쪽을 노리고 있어.
어? 한조 죽었다.
어, 죽었다. 우리 아나가 너무 느렸네?
아, 죽었어.
궁극기 충전 중.
들어가자. 리퍼 들어갔거든? 갈고리 빠졌다.
아, 방벽 없는데.
피도 없으시네요. 아나가 너무 뒤에 있잖아.
아, 아, 이거 위험한데, 이거. 일 분.
이야, 속주로 가자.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아, 한 명 잘리면 들어가야 되는데 아나가 포지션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힐이 잘 안 들어오는구나. 와. 언니 궁 써서 그냥 들어가자.
거점 먹고 있다?
응? 누가?
리퍼였나 보다. 도망쳤네.
들어간 거야, 지금?
어. 아, 라인이 안 죽었어야 되는데. 아, 저 죽었어요.
영웅님, 일어나세요.
나 안 돼. 나 가서 궁 써야 돼. 아직도 킬금이잖아.
아,
아, 메르시 씨.
뒤에 한조 있는데.
누가 비비고 있다.
아, 에임 쓰레기다, 진짜.
음. 이겼다, 이겼다. <laughs> 그거 입구라서 그냥 빠르게 도망치라고. 힐 밴, 아니, 우리 자리야님 힐 밴이셨거든요. 그래서 도망치라고 제가 이속 켜드렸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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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여리님께서 저 모함하네?
아.
우리 매니저가 나 모함해.